어? 아, 선생님 안 쏴도 뒤질 것 같은데? 오른쪽도 있어. 와, 도소름. 다 있는데, 어, 못 쏘는 건 없지만은, 그래서 한번 쏴줘, 그냥 압박갑게. 어차피 지들끼리 싸울, 어. 아! 소음기 맞아? 튄다. 쟤네들 못 쏴. 쐈을 다 밑이야, 걱정 마. 와, 미친. 일단 한 명 더. 까까까. 왼쪽에 있잖아, 왼쪽에. 두 명 싸우잖아. 그죠? 오른쪽, 왼쪽에 하나 더 있었어. 그리고 오른쪽 더 있어. 이거, 이거. 왼쪽, 왼쪽. 됐다. 와! 치킨! 와, 들었다.